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11장과 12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11장은 예루살렘과 주변 동네에 거주하게 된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고요. 12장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명단, 그리고 성벽 봉헌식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었지만 백성들이 자신들의 고향으로 흩어져 버림으로 예루살렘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거주하지 않게 되면 또다시 대적들의 공격에 대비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거주할 사람들을 선별하게 됩니다. 인구 재배치 사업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나머지 백성들은 제비를 뽑아서 10분의 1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하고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합니다. 그것이 11장의 내용이고 12장은 귀환한 백성들 가운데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이름을 일일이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무엇보다도 성전 제사 제도의 정비가 중요하다는 판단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거기에 민족의 미래가 걸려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벽 봉헌식을 위해 헌신할 사람들도 파악하고 준비시키기 위함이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제 내일 13장을 끝으로 느헤미야서를 마치게 되는데요. 이쯤에서 우리가 지도자 느헤미야의 모습을 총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하시고 백성들의 신앙 회복을 이끌게 하셨습니다. 느헤미야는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첫째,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조국의 아픈 소식을 듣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왕에게 나아갈 때도 왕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도 기도했고요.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자들의 모함과 공격이 있을 때에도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었죠.
영적 지도력에서 기도는 필수입니다. 기도는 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기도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느헤미야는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고 그리고 행동했습니다. 조국의 어려운 소식을 듣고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시는 마음을 따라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왕궁에서 편안하게 살 수 있었지만 조국으로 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합니다. 기도와 행동, 이 두 가지가 함께 필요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해서도 안 되고요. 기도 없이 행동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훌륭한 신앙인은 이 두 가지의 조화가 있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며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셋째, 느헤미야는 사람들과 함께 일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과 함께 조국으로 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합니다. 사람들 위에 군림하거나 강압적으로 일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혼자 이 사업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기에 사람들에게 일과 권한을 위임하고 함께 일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죠. 넷째, 느헤미야는 본을 보이는 지도자였습니다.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고 자신은 편안하게 지낸 것이 아니라 백성들과 함께 성벽 재건에 참여했죠. 직접 현장에서 진두지휘를 했고 대적들의 방해 공작이 있을 때에도 백성들과 함께 적극적으로 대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5장을 보면 느헤미야는 자신이 유다의 총독으로 있었던 12년 동안 총독이 받아야 할 급여를 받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었죠. 지도자는 따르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신이 하는 말과 자신의 삶이 일치해야 합니다.
다섯째, 느헤미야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마침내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지도자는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순적하게 진행이 되고 완성이 되면 좋겠지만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외부와 내부의 장애물을 만났죠. 먼저 외부적으로 성벽 재건을 싫어하는 대적들의 집요한 방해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위협하고 모함을 하기도 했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포기하지 않고 백성들과 함께 적극적으로 대적들의 공격에 대비하면서 성벽 재건 공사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가난한 백성들을 대상으로 고리 대금업을 해서 착취를 일삼은 지도층 인사들로 인해 백성들의 고충이 심했을 때 이를 지혜롭게 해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의 현실을 보면 마음이 좀 무거워집니다. 그런 지도자를 보기가 힘들기 때문이죠. 우리를 탄식하게 만들고 안타깝게 하는 지도자들의 소식을 들으면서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이죠. 우리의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들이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들을 사랑하며 깨끗하고 정직하고 용기 있는 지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 사람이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그 땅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느헤미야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웁니다. 무슨 일을 하든 기도보다 앞서지 말아야 한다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 장애물을 만날 때 포기하지 말고 극복해 나가야 한다는 것을 배웁니다. 느헤미야를 통해 배운 것들을 우리 자신에게 잘 적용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